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유일모터스 윤팀장입니다. 뉴 QM5 네오 차량입니다. 지난번에 09년식인가 10년식의 그 QM5 가솔린 모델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, 이 녀석은 그 다음 다음 모델이에요. 그러니까 QM5에서는 최고 연식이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스펙도 어마어마합니다. 이 차량도 가솔린 차량이에요. 가솔린 차량의 판매 비중이 높아짐으로 해서 이리온 RE 모델이에요. 풀옵션이라는 얘기죠. 주행거리가 어마어마합니다. 65,700km 정도. 그리고 1인 신조차, 성능의 올량호. 제가 오면서 운행을 해봤지만 뭐 프레임이나 하우스나 정말 말 그대로 주요 골격으로 들어간 건 아니지만 이 옆쪽 A pillar 쪽하고 이 옆쪽 양 옆쪽으로 교환 부위가 좀 있는 차예요. 10분 정도 운행을 쭉 해봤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차 성능을 가지고 사고차다라는 말씀 안 드리면 모릅니다. 물론 뭐 저희가 그런다는 건 아니지만 모를 정도로 그 정도로 컨디션이 좋은 차다. 옵션 등급도 RE 등급이기 때문에 QM5 차량 중에서는 가장 top class 옵션이죠. 굉장히 풍부한 옵션들이 있어요. 드라이빙 성능이나 뭐 어떤 부분에서도 말하지 않으면 사고차다라는 걸 모를 정도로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차예요. 그리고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동급 최저가 990만원입니다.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. 시동 버튼이 여기 밑에 붙어 있습니다. 여기는 키 꽂아 놓는 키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뭐. 자, 시동 잘 걸리고, 엔진 소리가 일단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디젤의 그 특유의 소음이 없죠. 이쪽에 사이드 미러, 얘는 밑으로 내리면은 접힙니다. 네, 후측방 들어가 있죠. 전차주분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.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. 자, 이쪽은 크루즈 컨트롤 속도 조절 버튼이고, 요거는 speed limiter, 뭐 세부 조작이라고 하는데, 그리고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. 예, 후방 잘 들어오죠. 자, 밑으로 내려가면 에어컨 송풍구 이렇게 있고, 비상등하고 문 또 잠금장치, 잠금이 열린 버튼이 있고, 밑으로 이제 에어컨, 블루투스가 지원되는 오디오예요. 저게 이제 cruise control on off 버튼입니다. 체인지 레버 이런 식으로 붙어 있고요. 또 전자 파킹, 삼성차들은 이 전자 파킹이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라 그럴까? 하이패스 룸미러, 파노라마 선루프, 얘는 수동입니다. 예, 얘는 수동인데 QM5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개방감이 엄청납니다. 열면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 있어요. 핸들 리모컨이 요 밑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기면 됩니다. 자, VDC 있고, 그리고 전방 센서, 일반 2.0 기준의 차량들과 사이즈는 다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에어컨 송풍구가 있는데, 요 버튼을 이용해서 뒷자리에서도 바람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옵션이 정말 좋은 차인 게 분명해요. 동급의 차량들하고 비교했을 때도 방식이 약간씩 다를 뿐이지 들어갈 옵션들은 아주 야물딱지게 잘 들어갔다고 보여집니다. 굉장히 새 거예요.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이미 또 6만 5천밖에 안 된 차이기 때문에 항상 실내 상태는 주행거리와 비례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세월이 흔적도 있겠지만. 자, 뒤쪽 이동했어요. 뒤쪽 이동했고 얘도 QM5의 자랑이죠. 이렇게 반쪼가리가 나갑니다. 자, 요런 식으로. 자, 굉장히 큰 수납함이 돼버리죠. 이 차량은 물론 사고가 있어요. 사고가 있지만 드라이빙 운전 성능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사고로 보여지고요. 실내 상태나 여러 가지 엔진 미션 상태, 뭐 운행을 제가 해봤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말 자부를 할 수 있는 정말 A급 매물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왜? 가격적으로는 그만큼 다운이 됩니다. 사고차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죠. 사고가 있지만 그만큼 저렴한 금액에 성능에 하자가 없는 그런 차량으로 결론을 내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직접 나오셔서 한번 타보시길 강력 추천드릴게요. QM5 990만원에 이 스펙 못 삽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Here with me.